자, 식사하셨어요? 자, 오늘은요, 가볍게 좀 먹어볼게요. 이게는 샐러드인데요. 여기 크랜베리 소스인 것 같아요. 예, 앞에 이렇게 구입을 할 때 크랜베리 샐러드라고 했으니까 아마 크랜베리인 것 같거든요. 이거를 자, 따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크랜베리 소스인가 한번 제가 시큼한 냄새도 나고요. 새콤달콤한 냄새도 나네요. 네, 이렇게 해서 먹을 거고, 오늘 초코머핀하고요. 닭 좀 먹어보는데, 닭 먹을 때 여러분들 저 손 닦았지만 그래도 장갑 끼고 먹어볼게요. 자, 일단은 피클을 새로 산 피클이거든요. 닭다리가 좀 커요. 닭다리 잘 먹는 기술이 있는데 입안에 딱 넣었을 때 뼈 두 개만 나와야 되는데 전 아직 그거 안 돼요. 그릴에다 구워가지고요. 기름기 다 빼가지고 너무 담백하죠? 맛있어요. 하나, 응? 응? 사이즈가 진짜 크죠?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여러분들 <clears throat> 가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렇게 껍데기 드세요? 저는 조금만 벗겨낼게요. 닭다리 하나도 참, 여러분들 식사하셨어요? 예. <laughs> 이거 하나 가지고 이제 맥주랑 소주 안주에 한 병. <laughs> <laughs> 입안 가득. 이건 요플레. <laughs> 요플레를 조금 해서, 먹는 거는 여러분들 정석은 없어요. 제가 먹고 싶은 대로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거기까지 갔다 오기는 이렇게 한 입 크게. 미국은 소스가 많잖아요. 너무 맛있는 게 너무 많아. 이름도 너무 많아서 못 외우는데, 와, 소스 참 맛있네요. 여러분들 이거 꼬랑지 드세요? 와, 완전히. <laughs> 자, 한번. 운동하는 친구들은 운동합니다. 나와요. <laughs> 닭가슴살 먹으면 좋잖아요. 살찐다고 생각하는데 잘 안 찌죠? 맛있다. 닭 두 마리는 먹어요. 여러분은 못 드세요, 두 마리? 난 두 마리 먹는데 한 마리는 뭔지 모르게 아쉬워. 두 마리는 조금, 그죠?
아침에 이렇게 매일매일 먹었으면 좋겠다. <laughs> 맛있어. 이거는 여러분 또 호도가 들어갔거든요. 호도랑 건포도. 이거 호도예요. 그래서 닭 비린내도 안 나고요. 뭐 요즘에 나는 데도 없지만, 아주 소금 후추를 적절하게 넣어서, 맛있죠. 깔끔해 맛이. 먹었고, 맛있다. 이건 chocolate muffins. 이렇게 작은 사이즈죠. 어저께 천둥번개 쳤었거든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오늘서부터죠? 제주도 전남 지역서부터 장맛비 와요. 그리고 그 다음 서울 올라오죠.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너무 가물어서 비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이렇게 찍어서, 듬뿍 찍어서 이렇게. 커피랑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리겠다. 그죠?
<clears throat> 하루에 빵만 먹을 때도 있고요. 하루 종일. 그리고 햄버거만 먹을 때도 있고, 이렇게 치킨 아침부터 점심, 저녁 먹을 때도 있어요. 그냥. 밥 먹을 때도 있죠. 근데 밥보다는 햄버거, 치킨 너겟 이런 거. 야채를 챙겨 먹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만은 않아요. 되도록 먹으려고 노력하죠. 여러분들 가끔 제가 미국에서 방송한다고 해도 이제 음식의 어원이나 역사나 이런 거는 잘 몰라요. 만약에 그런 방송을 원하시면 전문적인 요리 방송을 보셔야죠. 저는 그냥 미국에 와서 제가 보고 느낀 그런 부분 공유하고 싶어서 방송하는 거 아시죠? 네. 그래도 음식 살 때마다 사전도 찾고 많이 리서치는 한답니다. 저는 누가 안 가르쳐주면 저도 잘 몰라요. 다 먹었다. 이건 피클 남은 거야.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는 피클 한 입으로. 제가 좋아하는 celery. 이번 되게 개운하게 하거든요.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이거 향이 싫으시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는 하루에 이거 큰 거 하나 다 먹어요. 맛있잖아요.